다가오는 여름! 챙겨두면 좋은 텀블러. 미리 준비할 수 있게 인기 상위권 텀블러 브랜드 다섯 개를 준비했어요. 오늘의 제품, 오늘의 테스트. 오늘도 진짜 전부 다 샀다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탐색전 외형 비교. 첫 번째, 스타벅스입니다. 용량은 사백칠십삼 밀리리터예요. 크기는 이 정도. 테이크아웃 컵과 비교하면 이 정도예요. 무게는 약 삼백이십오 그램입니다. 내부는 스테인리스이고 돌려서 잠그는 뚜껑이 있어요. 대신 주입구는 작아서 빨대까지는 안 들어가요. 성인 남성 기준으로 손은 충분히 들어가서 세척이 쉽습니다. 밑에는 따로 고정 실리콘 없이 표면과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인터넷 검색가 약 이만 원대 후반이에요. 두 번째, 스탠리입니다. 용량은 사백칠십삼 밀리리터예요. 크기는 이 정도. 테이크아웃 컵과 이 정도 차이가 나요. 무게는 약 이백육십팔 그램입니다. 내부는 스테인리스이고 끼워서 밀폐하는 뚜껑이 있어요. 주입구는 밀고 닫는 방식이고 큼직해서 빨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성인 남성 기준으로 손이 들어가기는 하는데 조금 뻑뻑한 감이 있네요. 스탠리도 고정 실리콘은 따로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터넷 검색가 기준 약 삼만 원대 초반이에요. 세 번째는 오덴세입니다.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예요. 크기는 이 정도. 테이크아웃 컵과는 이 정도 차이가 있어요. 무게는 약 이백구십팔 그램이네요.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돌려 잠그는 방식이에요. 주입구는 밀어서 여닫을 수 있고 빨대도 충분히 들어가요. 광안남의 손은 들어가지 않아서 내부 세척은 조금 불리합니다. 오덴세도 고정 실리콘은 따로 없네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이만 원대 초반입니다. 네 번째는 락앤락이에요. 용량은 오백사십 밀리리터입니다. 크기는 이 정도. 테이크아웃 컵과는 이 정도 차이가 있어요. 무게는 약 삼백사 그램입니다. 스테인리스 제품이고 뚜껑은 돌려서 잠가주면 돼요. 위로 열면 주입구가 있고 빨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밀고 닫을 수 있는 뚜껑이 한 개 더 포함되어 있어요. 광안남 기준 성인 남성의 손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하단에는 고정 실리콘이 부착되어 있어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이만 원대 초반입니다. 다섯 번째는 모슈입니다. 총 세 가지 용량이 있고 이건 칠백 밀리리터짜리예요. 크기는 이 정도. 테이크아웃 컵과는 이 정도 차이가 있어요. 무게는 약 사백사십사 그램. 내부는 스테인리스이고 돌려서 뚜껑을 잠글 수 있습니다. 주입구는 여닫는 방식이고 빨대도 무리 없이 들어가네요. 구성품으로 실리콘 빨대가 포함되어 있어요. 성인 남성의 손은 충분히 들어가서 세척에 용이합니다. 모슈도 하단에 고정 실리콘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가로 약 삼만 원대 중반이에요. 먼저 보냉보온 기본부터 살펴볼게요. 같은 양의 얼음과 온수를 넣고 한 시간 뒤 확인했을 때 온도 유지를 잘한 제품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얼음을 백 그램으로 맞춰줄게요. 그 다음 똑같이 각 텀블러에 얼음을 담아보겠습니다. 이어서 온도를 측정해볼게요. 얼음을 넣었을 때 각 텀블러의 온도는 영 도에서 이 도 사이예요. 넣은 뒤 한 시간 동안 실온에서 방치해보겠습니다. 제한 시간이 끝나고 다시 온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벅스부터 측정해볼게요. 스타벅스는 삼 도로 측정됐어요.
얼음의 양도 보면 구십칠 그램이네요. 이어서 스탠리는 일 도예요. 남은 얼음은 백 그램으로 변화가 없습니다. 오덴세는 이 도예요. 남은 얼음은 구십구 그램입니다. 락앤락은 이 도예요. 그래도 얼음은 백 그램으로 변화는 없었어요. 모슈도 이 도네요. 얼음 무게는 구십구 그램입니다. 그럼 이번엔 보온도 살펴볼게요. 준비된 온수의 온도는 약 구십육 도, 삼백 밀리리터씩 다섯 개의 텀블러에 똑같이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동안 방치해둘게요. 제한 시간이 끝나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타벅스예요. 측정 온도는 약 육십 도네요. 이어서 스탠리는 약 육십팔 도예요. 오덴세도 약 육십팔 도입니다. 락앤락은 약 육십오 도입니다. 모슈는 약 육십사 도네요. 다시 보면 보냉에서 초반 온도와 얼음의 양은 스탠리가 유지를 가장 잘했고 보온에서는 스탠리와 오덴세의 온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보냉 보온 테스트에서는 최종적으로 스탠리가 가장 잘해냈습니다. 이번엔 같은 양의 얼음과 온수를 넣고 얼음은 뜨거운 물에, 온수는 얼음 속에 각각 삼십 분씩 보관 후 확인했을 때 유지를 더 잘한 제품을 찾아볼게요. 먼저 백 그램의 얼음을 준비해둘게요. 그리고 각각 텀블러에 똑같이 넣어주겠습니다. 텀블러를 넣어줄 온수를 준비해주고 차례대로 온수 속에 보관시킬게요. 그리고 삼십 분 뒤에 확인해보겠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삼십 분 뒤 과연 온도 변화는 어떻게 됐을까요? 스타벅스부터 보면 남은 얼음은 약 팔십팔 그램, 스탠리는 약 구십 그램, 오덴세는 약 팔십팔 그램입니다. 락앤락은 약 구십일 그램이네요. 모슈는 약 팔십칠 그램입니다. 이어서 보온도 살펴볼게요. 준비된 온수는 약 백 도예요. 이번에도 온수 삼백 밀리리터로 똑같이 텀블러에 담아주겠습니다. 반대로 얼음 속에 텀블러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삼십 분 동안 보관해두겠습니다. 제한 시간이 끝나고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스타벅스는 약 육십칠 도, 스탠리는 약 칠십오 도, 오덴세도 약 칠십사 도네요. 락앤락은 약 칠십삼 도입니다. 모슈는 약 칠십이 도예요. 먼저 보냉에서 백 그램의 얼음을 온수에 보관했을 때 락앤락의 얼음이 구십일 그램으로 가장 잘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보온에서 백 도였던 온수를 얼음 속에 뒀을 땐 스탠리가 칠십오 도로 가장 잘 유지했습니다. 내부 온도는 스탠리와 락앤락이 가장 잘 유지했네요. 아이스크림과 찐만두를 텀블러에 넣고 각각 상온과 냉동실에서 삼십 분씩 보관했을 때 녹거나 식지 않고 잘 유지한 제품을 찾아볼게요. 먼저 아이스크림부터 시작해볼게요. 다섯 개의 텀블러에 똑같이 넣어주고 뚜껑을 잘 닫을 수 있게 막대도 잘라주었습니다. 이제 삼십 분 동안 방치해둘게요. 시간이 흐르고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각 텀블러에 들어간 아이스크림의 상태입니다. 스타벅스 아이스크림이에요. 아래쪽부터 녹기 시작한 모습이네요.
다음 스탠리도 볼게요. 표면의 얼음 결정도 잘 유지했고 아직 녹기 전의 모습입니다. 오덴세도 볼게요. 오덴세도 얼어있는 모습을 꽤 잘 유지했어요. 다음은 락앤락입니다. 락앤락은 얼음 결정도 녹았고 하단부도 많이 녹았네요. 마지막 모슈예요. 모슈는 표면 결정은 녹아 없어졌고 아래쪽도 서서히 녹고 있었습니다. 그럼 찐만두로도 알아보겠습니다. 갓 쪄낸 만두의 온도는 약 칠십이 도네요. 그럼 한 개씩 텀블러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 냉동실에 똑같이 넣어주고 삼십 분 뒤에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이 끝나고 하나씩 꺼내 살펴볼게요. 스타벅스 만두는 이십이 도 정도예요. 스탠리 만두는 약 이십삼 도, 오덴세는 약 이십일 도입니다. 락앤락도 약 이십일 도예요. 모슈는 약 이십이 도입니다. 다시 보면 아이스크림으로 확인한 보냉에서는 스타벅스와 모슈는 서서히 녹고 있었고 락앤락은 그보다 조금 더 녹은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스탠리는 살얼음은 그대로였고 오덴세도 거의 녹지 않은 처음의 모습을 잘 유지했어요. 이어서 만두로 확인한 보온에서 오덴세와 락앤락은 이십일 도로 유지력이 가장 낮았고 스탠리는 이십삼 도로 가장 높은 유지력이었어요. 외부 온도에 가장 적게 영향을 받은 건 스탠리였습니다. 다음 실험은 같은 양의 물을 넣고 텀블러를 눕혔을 때 새어나오는 양이 적은 밀폐 잘 되는 제품을 찾아볼게요. 똑같은 양으로 준비된 물을 텀블러에 담아주고 스타벅스부터 시작! 먼저 스타벅스는 뚜껑을 돌려서 잠그는 방식이었고 위아래 여닫는 마개가 있습니다. 잘 잠가주고 구십 도로 기울였을 땐 성공! 아예 뒤집어도 밀폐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다음 스탠리는 뚜껑을 끼워 잠그는 방식이고 마개는 밀어서 여닫는 게 특징이에요. 잘 닫아주고 구십 도로 기울이니 어라, 아, 바로 물이 새버리네요. 뒤집어서 봤을 때도 물이 새는 모습입니다. 이번엔 오덴세예요. 오덴세는 돌려서 잠그는 뚜껑인데 주입구 마개는 밀어서 여닫는 방식입니다. 잠가주고 구십 도 기울이자 바로 <laughs> 물이 새버리고 완전 뒤집었을 때도 새는 부분이 있어요. 다음은 락앤락이에요. 이번에도 돌려 잠그는 뚜껑이고 마개는 위아래로 여닫는 방식입니다. 또 다른 뚜껑은 똑같이 돌려 잠그는 대신 밀어서 여닫는 뚜껑이에요. 그럼 구십 도로 기울여 보겠습니다. 구십 도에서는 잘 밀폐되었고 뒤집었을 때도 문제 없었습니다. 그럼 다른 뚜껑도 볼게요. 구십 도 기울였을 땐 조금씩 새는 부분이 있네요. 완전 뒤집어도 꽤 많이 새어나와요. 마지막 모슈예요. 뚜껑은 돌려 잠글 수 있고 위아래로 여닫아 밀폐하는 방식이에요. 그럼 기울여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밀폐가 잘 되었고 완전히 뒤집어도 새어나오는 부분은 없네요. 다시 보면 돌려 잠그는 방식의 텀블러가 밀폐에는 확실히 강했어요. 다만 락앤락의 투명 뚜껑은 새는 부분도 있고 구멍도 있어서 불리합니다. 그리고 밀어서 여닫는 스탠리와 오덴세는 밀폐에서는 더 불리한 점이 있었습니다. 나머지 세 개의 제품은 보온병과 비슷하게 밀폐가 강한 편이에요. 텀블러에서 밀폐가 중요하다면 돌려 잠그는 방식의 텀블러를 추천합니다.
내구성도 볼게요. 최대한 같은 높이에서 같은 양의 물을 담은 텀블러를 떨어뜨렸을 때 손상이 적은 제품을 찾아볼게요. 먼저 스타벅스입니다. 정방향으로 떨어뜨렸을 때는 새어나오는 부분이 없이 내용물을 잘 지켜냈어요. 그럼 뒤집어서도 떨어뜨려 볼게요. 뚜껑 쪽으로 떨어지자 충격에 물이 새버리고 뚜껑에도 살짝 손상이 생겼네요. 다음은 스탠리입니다. 정방향으로 떨어뜨리자 바닥에 닿는 순간 뚜껑이 열리고 물이 다 쏟아졌어요. 스탠리는 놓치면 음료를 지킬 수 없게 됩니다. 이번엔 오덴세 차례예요. 정방향으로 떨어뜨렸을 땐 물바다가 됩니다. 놓치는 일이 없게 조심해야 돼요. 락앤락도 살펴볼게요. 정방향으로 떨어뜨렸을 땐 손상 없이 잘 지켜냈어요. 그럼 뒤집어서 떨어뜨리면? 락앤락은 뒤집혀 떨어져도 내용물을 잘 지켜냈습니다. 측면으로도 해볼까요? 측면도 문제 없었습니다. 다만 세 번 정도 떨어뜨리면 표면에는 살짝 무리가 가니 참고. 락앤락은 다른 뚜껑이 하나 더 있죠? 이것도 볼게요. 투명 뚜껑은 완전 분리가 되진 않지만 주입구를 통해 물이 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모슈입니다. 정방향으로 떨어뜨렸을 때는 내용물을 잘 지켰습니다. 뒤집어서도 볼게요. 뒤집힌 채 떨어졌을 때도 손상은 없었어요. 그럼 측면도 볼게요. 측면으로 떨어져도 내용물은 쏟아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보면 스탠리와 오덴스는 한 번만 떨어뜨려도 바로 쏟아져 버려요. 락앤락 투명 뚜껑은 분리되진 않지만 주입구에서는 물이 새어버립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는 정방향에서는 문제없지만 거꾸로 떨어뜨렸을 때는 뚜껑 연결고리가 부서지면서 물이 새어나와요. 락앤락 기본 뚜껑과 모슈는 세 번을 떨어뜨려도 큰 손상 없이 내용물을 잘 지켜내서 꽤 튼튼한 편입니다. 내구성에서는 락앤락과 모슈의 성능이 조금 더 좋았네요. 여름철 꼭 필요한 텀블러, 오늘 테스트를 정리해볼게요. 먼저 보냉보온 기본 테스트에서는 한 시간 동안 방치했을 때 보냉에서는 스탠리가, 보온에서는 스탠리와 오덴세의 성적이 좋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내부온도 테스트에서는 전체적으로 큰 차이 없는 비슷한 수치였지만 그 중에서도 보냉에서는 락앤락이, 보온에서는 스탠리의 결과가 조금 더 좋았어요. 이어서 아이스크림과 만두로 테스트했을 때는 스탠리와 오덴세가 아이스크림 유지를 가장 잘했고, 만두에서는 스탠리가 따뜻한 만두 온기를 그나마 높게 유지를 했어요. 그리고 밀폐는 뚜껑을 돌려서 잠그고 위로 여닫는 마개가 있는 텀블러들이 유리했고, 내구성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뚜껑 방식이 조금 더 유리해 보였어요. 다만 스타벅스는 여러 번 떨어뜨리자 주입구 마개의 연결 부분에 손상이 있었습니다. 끝으로 가격도 확인해보세요. 광고 안 받는 리뷰 광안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